안녕하세요. 에이치성형외과 백정환입니다. 아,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어, 이중턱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안면윤곽 수술 후에 뭐 이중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또는 뭐 수술을 받지 않았던 환자분에서도 이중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이중턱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중요하게 알아둬야 될 부분이 이 cervicomental angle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cervix라는 게 이제 목이라는 뜻, cervix라는 게 라틴어로 목이라는 뜻이고요. mentum이라는 게 이제 턱 끝을 주로 이제 저희가 해부학적 용어로 하는 라틴어인데요. 그래서 cervicomental angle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빨간 선으로 보시는 이 목과 턱의 각도, 그러니까 턱목 각도라고 한국말로는 번역하는 게 적절할 듯 합니다. 그래서 이 각도가 정상에서는 이렇게 한 구십 도 조금 넘게 한 백 도 정도 되는 어떤 정상치를 갖고 있는데요. 이 각도가 무너져서 뭐 백삼십 도, 백사십 도 또는 한 백육십 도 이런 식으로 막 늘어졌을 때 우리 턱이 둔탁하게 보이고, 또 심하게 나이 들어서 늘어진 경우는 어, 칠면조 턱이라고 해가지고 turkey gobbler neck이라는 어떤 용어를 써서 그 부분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정상적인 턱끝 각도, 턱 밑 각도, 이 cervicomental angle을 이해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각도의 변화를 주는 여러 요인들에 대해서 오늘 또 그 요인에 따른 증상이 이중턱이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뭐 구글 이미지 검색을 하다가 이런 사진을 발견을 했는데요. 이게 cervicomental angle을 여기라고 표현해 놓은 이런, 어, 전문의 선생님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의사 선생님이 또 이렇게 적어 놓으신 분이 계십니다. 이렇게 이해를 제대로 못하신 채로 무슨 cervicomental angle을 이 각도로 재시는데 사실은 이 각도가 cervicomental angle입니다. 이 부분 좀, 어, 정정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중턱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로 이제 볼 수 있는데요. 크게는 한 네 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것이 이제 비만이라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살이 많이 쪄서 턱 밑에 지방이 축적된 모습이죠. 이러한 경우는 해결 방법은 간단하게 지방 흡입을 하면 많이 좋아지는 경우가 관찰이 됩니다. 또 턱이 굉장히 작고 하악 왜소증이나 무턱의 경우에 이렇게 턱 목 각도가 cervicomental angle이 좀 블런트해지는, 좀 둔탁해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게 되고요. 이럴 때는 뭐 턱끝 보형물을 사용하거나 또는 뭐 턱끝 전진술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해서 턱의 길이를 좀 늘려주면 이 턱목 각도가 cervicomental angle이 좋아지면서 이중턱이 해결되는 그런 모습도 보게 됩니다.
또 하나는 수술 후에 생기는 경우인데요. 이 어, 첫 번째 원인인 어, 그냥 생활 환경 또는 어떤 생활 습관에 따른 변화, 비만 때문에 생긴 것이라고 저희가 보고요. 그 다음에 무턱은 이건 선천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수술로 인한 변화로는 대표적으로 턱끝 축소술이나 또는 턱끝 후진술 이런 것들을 받았을 때 어, 턱끝이 짧아지면서 남는 살들이 그 턱 밑으로 이렇게 처지면서 이렇게 턱끝이 좀 뭉툭해지는, 아니 그러니까 목이 이중턱이 생기는 그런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해결 방법은 턱끝을 전진하거나 또는 턱끝 길이 연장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또 하나는 노화에 의해서 피부 탄력이 저하되고 또는 턱, 목 각도에서 중요하게 이제 작용을 하는 근육들이 좀 늘어지면서 생기는 어, 이중턱 양상이 보이는데요. 이거는 어, 동양인에서는 그렇게 많이 흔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서양에서는 피부가 얇고 굉장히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흔히 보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안면 거상이나 또는 어, 그 얼굴에 있는 스마스층이 목으로 가면 platysma라는 어떤 그 층으로 바뀌게 저희가 명칭을 바꾸게 되는데요. 얼굴에 있는 스마스가 목에 있는 platysma라는 어떤 그런 조직으로 저희가 명칭을 바꾸는데, 이런 platysma 조직이 약간 어, 늘어지면서 그렇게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또 platysma를 이렇게 묶어주는 그런 수술을 하게 됩니다. 크게는 이렇게 네 가지로 제가 구분을 해봤는데요. 각각에 대해서 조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서양인에서 흔히 보이는 이제 turkey gobbler neck이라고 그래가지고 칠면조 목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살이 망창 늘어지면서 이렇게 흔들리는, 마치 닭벼슬처럼 이렇게 흔들리는 칠면조 생각하시면 아마 가장 정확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턱목 각도가 cervicomental angle이 무너지게 되는데 정상적으로 이렇게 조금 만드는 이런 작업을 저희가 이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이런 것들을 먼저 알아보기 전에 이제 서양 그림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노화에 의한 변화를 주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피부가 목 피부도 늘어져서 이렇게 그냥 가만히 얼굴 표정을 짓지 않았을 때도 주름이 가는 현상이 보이고요. 또 옆에서 보면 이런 피부 주름, 목주름이라고 흔히들 말하죠. 이런 모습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 이제 노화에 의한 이제 이중턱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턱을 입꼬리를 내리면서 목에 힘을 주게 되면은 이렇게 밴드 같은 것이 살짝 보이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platysma라는 근육입니다. 이제 얼굴 신경의 가장 밑에 근육이 이제 신경 가지가 이 근육을 수축하게 하는데, 그랬을 때 이렇게 platysma가 이렇게 벌어진 양상을 이제 보이게 되는 게 조금 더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모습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벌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밴드 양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을 꼬리를 내려서 좀 표정을 지었을 때 이렇게 되게 되죠.
그래서 가만히 표정을 짓지 않고 있을 때 이렇게 꼬집어 보면 단순히 이제 피하 지방과 그 다음에 platysma 밑에 있는 이런 지방을 이렇게 측정하는, 그러니까 검사하는, 진단하는 어떤 과정이고요. 또 이렇게 목에 힘을 줬을 때는 platysma가 수축을 했기 때문에 platysma 밑에 있는 근육, 아, 지방은 만져지지 않고 이렇게 subcu, 피바, 피하 지방만 두께를 평가하는 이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건 진단 시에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구조는 턱 밑에 보면은 설골하고 연결된 이런 여러 근육들이 있습니다. 어, 영어로는 mouth floor라고 해서 입안 바닥, 그러니까 우리가 혓바닥 밑에서 이렇게 턱 밑을 받쳐주는 이런 근육들인데요. 이 옆으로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있는 근육들이 이제 mylohyoid라고 해서 어, 턱과 턱 사각턱의 안쪽 면과 이렇게 설골하고 연결된 hyoid bone하고 연결된 이렇게 근육이 있고요. 또 digastric muscle이라고 해서 턱 끝하고 이렇게 설골하고 또 연결된 이런 근육이 이제 있게 됩니다. 그 옆에서 보면은 이제 mylohyoid muscle이 이렇게 있게 되고 침샘이 있게 되고요. 또 digastric muscle이 이렇게 그 밑에 턱 끝에 연결이 돼서 설골에 붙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게 이 mylohyoid muscle하고 이제 서, 그 digastric muscle이 이 턱목 각도를 이게 단단하게 붙잡아주면 안에서 가장 깊은 부분에서 턱목 각도를 좀 잘 유지시켜주는 이런 중요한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조금 옆면에서 보시면 사각턱의 안쪽 면에서 이렇게 근육이 시작이 돼서 이렇게 밴드 중간에 하나를 만들고 설골하고 붙어서 이, 이 mouth floor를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digastric muscle이 턱 끝에 이렇게 붙어서 또 설골하고 붙어서 mouth floor를 결정하게 되죠. 이건 추후에 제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단면으로 보면 이렇게 platysma라는 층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침샘이 있고 mouth floor를 구성하는 음, digastric muscle하고 mylohyoid muscle이 이렇게 분포를 하게 됩니다. 어, 조금 자세하게 보시면은 이건 이제 그 anatomy 책에서 거의 교과서 바이블로 취급하는 Grey Anatomy에 나오는 책인데요. 이쪽 턱 안쪽 면에서, 사각턱 안쪽 면에서 mylohyoid muscle이 이렇게 붙어서 설골하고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근육이 붙는 라인에 이렇게 좀 굴곡이 있는 이제 mylohyoid line이라는 것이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genioglossus muscle하고 또 geniohyoid muscle이 있거든요. 혓바닥하고 붙는, 턱 끝하고 혀하고 붙는 근육의 돌기가 이렇게 있고요. 또 geniohyoid muscle이라고 그래서 턱 끝하고 이 설골하고 연결되는 이런 뼈에 돌출된 부분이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digastric muscle이 이렇게 붙게 되는 이런 부분도 있게 되죠.
여기서 좀 자세히 보셔야 될 게 digastric muscle이 가장 밑에 붙는다는 거, 이 부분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턱끝 절골을 했을 때 뭐 이 digastric muscle이 근육하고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쭉 밑으로 떨어져서 턱이 축 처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고요. 또는 시옷절골이나 어떤 뭐 T절골이나 샌드위치 절골을 했을 때는 geniohyoid muscle까지도 영향을 받아서 이 근육이 좀 떨어져서 이렇게 밖으로 근육이 축 처지는, 그러니까 mouth floor가 밑으로 처지는, 그래서 이중턱이 발생하는 그런 현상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어, 턱끝을 줄이는 데 있어서 뭐 샌드위치 절골을 한다거나 뭐 시옷절골, T절골 이렇게 너무 상방에서 진행하게 되면 이 안쪽에 있는 mouth floor를 구, 구성하는 근육들의 영향을 줘서 이중턱이 생길 수 있다는 거를 어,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 해부학적 구조를 통해서 강조드리겠습니다. 어, 뭐 이런 정상적인 라인과 나이가 들면서 슬슬 이렇게 늘어지는 모습들이 이제 서양인에서는 많이 보이는데 한국인, 동양인에서는 이렇게까지 보이지는 않고요. 또 platysma도 이렇게 두 줄이 갈라져 있고 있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interdigitation이라고 해서 손 깍지 끼듯이 이렇게 근육들이 엇갈리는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가 가장 일반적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아예 벌어져 있는 경우도 나이 들면서도 생기기도 하고 유전적으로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벌어져 있을 때는 이 부분이 축 처지는 현상이 나타나서 앞서 말씀드린 그 칠면조목 같은 그런 모습이 되죠. 그래서 이런 모습, 앞서 본 사진에서 이런 밴드들이 생기는 이유가, 요렇게 벌어지는 이유가 이 platysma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platysma를 묶어주는 그런 작업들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모든 수술 방법이 이러한 원인과 해부학적 구조에 따른 어떤 해결 방법을 찾는 게 이제 저희 일이기 때문에, 이런 interdigitation이라고 해서 깍지 끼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수술할 때 턱끝을 만 이, 삼 센티미터 절개해서 이 platysma를 이렇게 묶어주는, 이렇게 당겨서 묶어줘서 이 턱에 늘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이러한 수술을 하게 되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두 줄로 한 번 묶은 다음에 겉에서 한 번 더 묶어주는 이런 작업을 하게 되고, 또 이게 이렇게 묶어줬을 때 이쪽이 너무 당겨서 환자가 고개 들 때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back cut이라고 해서 여기 근육을 잘라주는 이런 작업도 이렇게 작은 구멍을 통해서 어 저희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내용에서 실제 사진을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중턱의 원인은 크게 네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경우에서는 단순 비만에 의한 원인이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요. 단순히 지방 흡입만 해줘도 이 cervicomental angle이 많이 좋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경우입니다. 다 비교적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피부 탄력도나 뭐 기타 여러 조직들은 크게 문제가 없고, 수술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안에 있는 digastric muscle이나 Geniohyoid muscle, mylohyoid muscle들이 영향을 받지 않았고요. 또 턱 길이 자체도 그렇게 짧지 않기 때문에 무턱이나 이런 선천성 원인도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단순히 지방 흡입만으로도 많이 좋아집니다. 이 경우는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인데요. 턱이 그렇게 많이 짧지 않고 단지 비만에 의한 것과 또 나이 들면서 살이 탄력이 좀 떨어져서 목주름이 조금 생기는 모습들이 있지만 주로는 이제 비만에 의한 이렇게 살이 문제가 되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젊은 친구인데 턱이 조금 짧으면서 이렇게 이중턱 양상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는 대부분은 어, 병원에서 진단을 하게 되면은 뭐 돌출입이다, 입을 넣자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사실은 코가 낮고 턱이 약간 무턱 증상이 있어서, 심하진 않지만 약간의 무턱 증상이 있어서 이렇게 입이 돌출된 듯이 보이는 것이고, 이중턱이 생긴 모양은 이런 약간의 무턱 증상과 살이 좀 쪄서 비만이 같이 이렇게 combine된, 같이 영향을 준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경우도 단순히 지방 흡입만 해줘도 굉장히 턱선이 많이 좋아지고, 입 나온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살짝 코만 높여줘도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나이가 들어서 생긴 어떤 그 근육들이 약화되고 살이 처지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생긴 전형적인 이중턱인데요. 턱목 각도라고 어디를 저 뭐 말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거의 뭐 한 백육십 도, 백칠십 도 정도 되는 이러한 턱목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서 지방 흡입을 하게 되면은 이미 늘어진 살이 많기 때문에 지방이 없어지면서 턱목 각도가 좋아지기는 하지만 이 부분에서 사실 살이 조금 남아서 약간 울듯이 이렇게 밴드, 마치 커튼 늘어지듯이 약간 늘어지는 밴드 같은 피부 결이 생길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지방 흡입과 얼굴 리프팅을 같이 하는 게 좋은데, 또 나이가 리프팅까지 생각하기에는 좀 많지 않은 분이어서 그냥 지방 흡입만 했던 경우입니다. 이제 이 경우가 전형적으로 이제 노화에 의한 얼굴 처짐, 이제 볼 처짐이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턱 밑에 지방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탄력이 없고 근육들이 늘어지면서 이렇게 어, turkey gobbler neck까지는 아니지만, 칠면조 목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닭벼슬처럼 턱 밑에 뭐가 달려있는 이런 느낌을 주게 되죠. 이런 경우는, 어, 안면 거상술을 하면서 이렇게 해결을 하는 것이, 또 근육을 plication을 해준다던가 platysma를, 아니면 뭐 지방 흡입도 하고 리프팅도 하고 이렇게 같이 하는 그런 작업을 해서 조금 개선시킬 수 있는 부분이고요. 뭐 그러면서 안면 거상술을 함, 안면 거상술을 하면서 이렇게 귓볼도 조금은 뭐 이렇게 칼귀라고 하는 모습인데요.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어, 수술 후에 턱 끝을 너무 많이 잘라서 이렇게 턱목 각도가 굉장히 없어진 경우입니다. 턱이 사실은 한 이 정도 있었을 턱인데요. 많이 이제 뭐 양악수술하고 뭐 턱끝 축소하고 이러면서 턱이 이 앞뒤 길이가 짧아지다 보니까 또 그 뒤에 있는 뭐 digastric muscle이나 mylohyoid muscle 뭐 이런 머슬들이 많이 손상을 받고 근육하고 분리가 일어나면서 mouth floor를 이렇게 조금 망가뜨리고 또 살도 조금 지방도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단순하게는 그냥 턱이 앞으로 조금 전진만 돼도 이러한 이중턱은 굉장히 좋아지는 경우입니다. 뭐 남자분이기 때문에 또 턱 밑에 여자보다는 지방이 많지는 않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전진술만으로도 보형물을 통하거나 어떤 뭐 조작을 통해서 보형, 이 턱이 앞으로 전진되는 것만으로도 턱목 각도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예전에 미니 양, 아, 리프팅을 받으셨고요. 뭐 미니 리프팅을 받은 이 흉터가 있고, 그러면서 칼귀를 고정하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귓볼이 많이 망가진 모습이고요. 또 귓볼 수술도 또 받으셨는데도 지금 이런 결과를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저한테 오셨을 때 이렇게 좀 멍이 든 채로 오셨어요. 뭐 사실은 다른 상담을 받으러 오셨는데 어, 제가 이거는 좀 보기 싫지 않냐라고 여쭤봤더니 자기도 이것 때문에 많이 고민했고 여러 선생님 만났는데 어, 해결을 못 봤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 지금 여기 멍들어 있는 건 왜 그러냐 했더니 뭐 한 이 주 전에 아큐를 통해서 뭐 아큐스컬프를 통해서 지방 흡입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지방 흡입한 이중턱 턱밑 치고는 너무 두꺼웠고 실제로 턱밑 각도도 좋지 않았고 여기를 꼬집어 보고 했을 때도 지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지방 흡입을 다시 이제 시행을 했죠. 어, 어, 이 어떤 그 광고글이나 온라인상에서 이중턱을 검색해 보시면 아마 많이들 보실 텐데, 어떤 뭐 장비, 뭐 아큐스컬프니 뭐 또 다른 어떤 장비, 또 실로 리프팅을 해서 없앤다, 또는 뭐 주사로 없앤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아마 방법에 대한 논리는 굉장히 많이 온라인상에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중턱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어, 저대로 설명한 글이 없어서 제가 오늘 이 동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지방 흡입을 제대로 해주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지방 흡입을 조금 어, 정성 들여서 해준다면 어, 굉장히 많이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여서 제가 재수술을 권하면서 이 귓볼도 조금 정상적으로 만들기를 권했던 환자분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사각턱 수술이나 턱끝 수술로 인해서 이중턱이 생기기도 하지만 선천적인 원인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원인들을 해결하는 방법은 어, 각각의 원인에 따라서 지방흡입이나 턱끝 보형물이나 길이 연장이나 또는 안면 거상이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어, 내가 이중턱이라고 무조건 어떤 수술을 한다라는 것 말고 내 이중턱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생긴 이중턱인가를 먼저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 원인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combine된 경우가 많다는 부분을 꼭 이해하시고 어떤 수술 계획이나 이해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음, 이중턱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어, 궁금하신 분들이나 관심 있는 분들한테 도움되는 포스팅이 됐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